He doesn't look up from his paper to tell her.
안녕하세요. 댄스튜브의 전홍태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께서 많이 자주 사용하시는 Running cross라는 스텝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특히 이번 시간에 설명드릴 거는 from PP로 시작해서 chassé 이후에 나오는 running cross 스텝이니 이 부분에 주목해서 오늘 영상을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He doesn't look up from his paper to tell her. He doesn't look up from his paper to tell her.
그럼 남자 동작을 먼저 보시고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From PP로 하셔서 PP로 시작을 하시고 난 후에 chassé가 마무리 되었을 시에 sway를 change 하지 마시고 벽사로 진행됐을 시에 그대로 sway를 유지하고 진행을 해주시는데, 그때 앞으로 가는 게 아니라 자신의 왼쪽 팔꿈치 방향으로 오른발을 더 메트로놈 스윙을 해주시고 나서 내 센터가 왼발 위에, 왼발 체중 위에 더 올려질 수 있도록 해주셔서 그대로 크로스를 하셔서 스텝을 놔주시고요. 마찬가지로 두 번째 스텝까지도 그대로 연결을 왼쪽 왼발의 heel ball로 체중을 올려주시고 난 다음에 어디를 통해서 왼발을 새끼발가락에서 엄지발가락으로 사용하셔서 무릎을 보내고, 그렇죠? 이 상황에서 무릎을 보내게 되면은 내 코어와 함께 보내주시면서 헤드가 반대로 sway가 나오게 되셔서 and 1, 2 공간을 만들어 주신 후에 다시 왼발을 어떻게 왼쪽 팔꿈치 방향으로 올려주시고 난 후에 그대로 driving action을 스윙을 해 주셔서 natural turn까지 마무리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여성 동작에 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일단 1, 2, 3 샤세에서부터 시작을 하셨어요. 그래서 샤세의 마지막에는 남성이 outside로 가려는 에너지를 계속 유지하고 가고 있기 때문에 저희도 그 에너지로 스텝을 하려고 하지 마시고 그 에너지를 받아서 계속 센터를 보내주시면 1에서 CBMP 동작으로 들어가시게 돼요. CBMP 이후에 우리는 reverse turn 동작으로 들어가시는데 언제나 reverse turn 들어가기 전에 CBMP 동작은 약간 예비보의 성격을 띈다고 생각을 하시고 CBMP에서 에너지를 준비하신 다음에 one and reverse 후진 동작으로 들어가 주시게 돼요. 이때 중요하신 점, 모든 reverse 동작에서 여성분들은 오른쪽 고관절로 남자를 blocking하는 일이 많아요. 그래서 reverse 동작 들어가실 때는 특히나 남성의 다리가 저의 바깥쪽으로 빠지는 것을 생각해서 고관절을 더 깊이 받아주시면 남성분이 우리의 센터의 방향을 바꿔주시는 것을 느끼실 수 있어요. 이 센터의 동작을 바꿔주는 동작을 해서 들어가시면 우리는 1 and 2 동작의 upswing을 하게 되는데 이때 여성분들이 주의하실 점은 여기서 남자를 중간에 막아서 가시지 마시고 남성분을 마치 지나쳐서 가신다는 느낌으로 끝까지 스윙을 해주시고 있으면 남성분이 다시 오는 에너지를 받아서 헤드가 바뀔 수도 있고 아니면 그냥 유지해서 받아줘서 보낼 수도 있어요. 이때 주의하실 점은 저희가 끝까지 가시는 에너지가 있으셔야 다시 남자를 보내주시는 outside 동작으로 들어가시게 되므로 그 다음 outside natural에서 CBMP가 일어나고 여기서 upswing으로 남자를 향해 따라가시는 동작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둘이 같이 hold하여서 보여드린 후에 요약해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chassé 끝나고 PP를 2, 3, 1, 2 chassé 후에 1, 2, N이 되고 난 후에 sway를 change 하지 마시고 오른발을 더 마루를 프레스하는 힘을 통해 어디로? 남성의 왼쪽 팔꿈치 방향으로 그 부분 더 진행을 해주시고 난 다음에 왼발을 더 당겨 주셔서 마찬가지로 오른발도 앞으로 진행하셔서 여성의 발에 부딪히지 않고 왼쪽 팔꿈치 방향으로 더 진행을 하실 수 있도록 하시고 난 후에 이 상황에서 여성을 먼저 더 shaping 보내고 난 다음에요. 팔로 바꾸는 게 아니라 왼발에서 왼발 새끼발에서 엄지발에서 발가락으로 여성을 먼저 보내주는 리드를 해주시고 난 후에 다시 따라 들어가시고요. 다음 왼발이 떨어졌을 시에도 어디로? 왼쪽 팔꿈치 방향으로 놔주시고 난 다음에 다시 왼발을 새끼 검지발로 당겨서 CBM으로 통해 forward로 driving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여성 동작에 관해서 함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chassé 부분을 지나서 and 1, 2, 3, 1, 2, and 3. 이때 outside 포지션으로 갈 것이므로 절대로 다리를 먼저 빼지 마시고 남성이 오고 있는 에너지를 그대로 허용하셔서 CBMP 동작으로 들어가신 다음에 1N에서 reverse 동작에 들어가시게 되므로 왼쪽 파트에서 오른쪽 팔꿈치 쪽으로 body를 이동을 해주시고, 이때 중요하신 점, 오른쪽 고관절이 남성을 향해 블럭을 하지 마시고 오른쪽 고관절로 남성을 받아주는 느낌, 받아주는 느낌을 계속 지속하고 가셔야 그 다음 남성 에너지가 센터를 스윙을 시키는구나, 어느 방향으로? 팔꿈치 방향으로 그거를 감지를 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여전히 척추가 가는 상황에서 우리는 가시게 되고, 이때 중요하신 점, 우리가 남성의 앞에서 바로 멈추지 마시고 보내주는 연장선으로 끝까지 가려고 하고 있으셔야 다시 남성이 주시는 스윙을 우리는 받아서 다시 남성에게 natural turn을 뒤따라 가실 수 있는 에너지를 할 수 있어요.
He doesn't look up from his paper.